약간 저랑 결이 비슷하거든요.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애교살 주름 끼는데.
제가 영지님 눈 모양이랑 되게 비슷한가 봐요. 닮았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냐입니다. 사실 여러분 지금 제 목소리를 조금 들으시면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아침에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낮에 잠깐 찬바람 좀 쐬고 집에 들어왔더니 갑자기 약간 코 맹맹하고 목이 살짝 따끔거리면서 불안한 느낌 뭔지 아시죠? 그 초기 감기 오기 전에 그 몸 상태. 그래서 약간 목소리가 평소 대비 텐션이 살짝 낮고 크게 말을 하지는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억울하지만 난 촬영을 해야겠어. 이거 아픈 것 때문에 촬영을 안 하면 그게 더 억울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메이크업은 여러분 바로 우리 천상 연예인 이영지님 커버 메이크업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 메이크업을 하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이 있었던 이유는 정말 제 쇼츠 영상이나 아니면 제 다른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영상마다 빠지지 않고 꼭 있는 댓글이 이영지님을 닮았다라는 댓글이었어요. 심지어 어떤 영상에서는 그게 정말 베스트 댓글로 있기도 하고 다른 쇼츠에서는 진짜 그게 거의 한 사십 퍼센트를 채울 정도로 비중이 큰 <laughs> 댓글 중에 하나였거든요. 커버 메이크업을 정말 많이 요청을 해주셨는데 오히려 약간 그렇게 너무 많은 관심을 받아버린 댓글이 있으면은 그 기대를 부응하기까지 부담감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싶어서 계속 미뤄두고 있었다가 제가 이렇게 용기를 내고 가지고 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래, 자냥이들 말대로 내가 이영지님을 닮았다면은 살짝은 부족해도 그래도 닮은 걸로 좀 커버가 쳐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한번 해보자 해서 카메라를 켰는데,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의 존재도 모르실 영지님께 사죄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 또한 한 명의 팬이기 때문에 팬심 가득하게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시작! 몇 가지 이영지님의 레퍼런스 사진을 가져와서 특징을 조금 먼저 제가 생각을 했어요. 일단 화장이 굉장히 저랑 비슷한 포인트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피부 표현도 되게 매트하게 하시는 것 같고 화장이 일단 절대 연하지 않아요. 그리고 섀도우의 음영을 되게 강조하시는 편이고 속눈썹에 좀 힘을 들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 메이크업과 여기서 좀 차이가 나는 포인트는 뭐냐면 영지님은 애교살을 강조하진 않으세요. 애교살이 오히려 이렇게 약간 거의 없다시피 표현을 안 하시는 게 조금 더 그윽한 세미스모키 느낌으로 연출하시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살리면서 메이크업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지님이 피부가 굉장히 깨끗하신 편이어가지고 확실한 커버를 위해 헤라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너무 고대했던 메이크업 영상이어가지고 지금 약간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닌 게 좀 아쉽거든요, 여러분. 뭔가 특히 더 영지님 커버 메이크업이라고 하니까 더 활발하고 명랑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느껴지시는 코맹맹이 소리가 굉장히 거슬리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 영지님의 텐션을 다 담지는 못해도 메이크업으로나마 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보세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한 겹만 발라도 제 주근깨 이렇게 완벽하게 커버하는 커버력의 파운데이션 찾기는 좀 힘들거든요. 근데 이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 사용할 때마다 이렇게 커버력이 좋아.
근데 이걸 왜 단종시켰는지 모르겠어. 너무 아쉬워.
그리고 여러분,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영지님은 이 애교살이 그렇게 강조되지가 않아요. 오히려 이 애교살이 톡 튀어나와 보이는 걸 조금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기존에 가지고 있던 요 애교살 그림자도 조금 음영을 죽여줘야 하는 느낌이라서 오늘은 컨실러를 활용해가지고 눈 밑에 이 음영감을 아예 싸그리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요 애교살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요, 요 정도에
어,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애교살 주름 끼는데.
요렇게. <laughs> 여러분 보이시죠? 제가 왜 이 애교살을 자꾸 강조하냐면 이 애교살만 이렇게 없어져도 여기 중안부가 좀 길어 보인다니까요? 그리고 일단 매트한 피부 표현이 좀 핵심이거든요. 게다가 지금 눈 밑은 약간 주름이 되게 짜글짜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컨실러 조금 올려주게 되면 끼임이 있을 수 있어서 미리 파우더 처리로 조금 눈 밑을 눌러주고 갈게요. 그리고 하는 김에 이제 나머지는 파우더 브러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좀 매트하게 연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영지님 눈썹은 그렇게 짙지 않아요. 동그란 느낌으로 떨어지게 눈썹을 그리시는 편이신 것 같아가지고 저도 그 느낌을 좀 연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 눈 앞머리를 조금 아래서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아래에서. 짙게 채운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쉐입만 좀 잡아주는 느낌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둥글고 자연스럽게. 반대쪽 똑같이 해줄게요. 아니 이게 괜히 그냥 제 평소 메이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조금 닮게 해야 하는 메이크업이잖아요. 이게 집중하게 돼서 말을 못하겠어. 그 다음에 이제 쉐딩에 들어갈 건데 턱은 사실 너무 얄쌍한 것보단 그냥 지금 제 약간 살이 올라가서 지금 조금 동글동글 하거든요. 이 느낌을 어느 정도 가져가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턱은 자연스럽게 한 번만 그냥 지나가지고 여기 여기 쉐딩을 조금 더 확실하게 넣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저도 여기다가 터치를 한번 해주고, 그리고 영지님은 오히려 중안부가 기신 편이 전혀 아니거든요. 오히려 코가 되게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애교살 그림자가 없어도 어느 정도 이게 커버가 쳐지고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코가 짧아서거든요. 대신에 지금 제 코 모양 약간 동글동글한 이 모양은 조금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살짝 이 둥그렇게 떨어지는 이 브로우 라인에 맞추어서 자연스럽게만 여기 앞쪽을 조금 잡아주기만 할게요. 더 이상 터치 안 하고 끝에를 조금 짤뚱해 보일 수 있도록 여기 살짝 잡아주고, 제가 평소에 하는 것보다는 살짝 넓은 U자 모양으로 입술 오버립 해주는 이런 쉐딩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 약간 음, 여기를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아랫입술 밑에 음영감이 잡혀요, 여러분. 여기 밑에 입술이 도톰해 보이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laughs> 재밌네. 그 다음 이제 이 커버 메이크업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컬러. 처음부터 조금 짙은 컬러를 좀 잡아서 베이스를 좀 확실하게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영지님도 저처럼 여기가 조금 넓어요. 그래서 약간 저랑 결이 비슷하거든요. 조금 섀도우에 초반에 좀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여기 넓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
좀 확실하게 넓게 진한 컬러로 베이스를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먼저 진한 컬러로 베이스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연한 컬러로 살짝 경계를 풀어주면서 중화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를 한번 전체적으로 조금 터치를 해줘야 하는데 같은 컬러를 조금 얇고 조금만 브러쉬에 묻혀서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조금 아까 더 연했던 컬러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소프트해지도록. 베이스 일 차 음영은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으로 짙은 이 컬러에다가 브러쉬를 살짝 묻혀서 이제 조금 중간 단계 음영을 쌓아줄 건데 경계가 티가 나야 될 것 같아요. 가운데를 좀 높게 잡아서 어, 약간 이렇게 조금 확실하게. 저 방금 화장하면서 좀 느낀 건데 제가 영지님 눈 모양이랑 되게 비슷한가 봐요. 그냥 대충 했는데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이 음영만 써왔는데 느낌이 나. 이렇게 살짝은 스모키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경계가 조금 지도록 이렇게 중간 음영을 쌓아주었고, 다시 좁고 얇은 거에 똑같은 컬러를 묻혀서 한 번 더 살짝 이렇게 밑으로 조금은 번진 느낌이 표현되도록, 그래야 좀 스모키한 느낌이 나니까 약간 이런 느낌. 우선은 얇은 이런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한번 먼저 채워줄게요. 와, 저 점막을 <laughs> 진짜 오랜만에 채워봐서 이렇게 위에 점막을 채워주고 언더도 아이라이너로 채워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끝에가 좀 이렇게 트이도록 이렇게. <laughs> 그리고 아까 썼던 동일한 컬러로 눌러줘서 지속력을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이 지나간 곳을 똑같이 지나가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이 아이라인이 좀 중요해요. 약간 이렇게 진짜 길게 빼야 돼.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가 좀 볼드해야 돼요. 이렇게 메워줘요. 메워주고 이렇게. 그리고 또 영지님 아이 메이크업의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눈 앞머리 앞트임은 아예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조금 둥그런 느낌으로 항상 마무리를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그런 느낌으로 앞머리는 오늘 터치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번에는 조금 더 딥한 컬러를 묻혀가지고 자연스럽게 이 라인만 조금 눌러주고 살짝살짝 풀어주고 이 동그란 눈매를 조금 더 강조를 해줄게요. 앞머리부터 동그랗게 올라가서 여기서도 동그랗게 마무리되도록 약간 요렇게 이 눈 앞머리가 동그랗게 올라가는 게 큰 포인트예요. 그리고 여러분 진짜 이게 저도 처음에 영지님 닮았다는 댓글을 봤을 때 되게 웃겼던 게 뭐였냐면은 사실 제가 <laughs> 제 동생을 보면서 진짜 가끔 이영지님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 저한테 그 닮았다는 댓글 달린 순간 진짜 우리 자매가 닮았구나. 내가 내 동생한테 느꼈던 걸 여러분들은 저한테 느끼신 거잖아요. 와, 진짜 똑같이 생겼나 보다. 그리고 영지님은 볼터치가 과하신 편은 아니라서 약간 요런 자연스러운 살구빛 컬러로 진짜 살짝 색감만 살짝만 얹어줄 거예요. 그리고 볼터치도 살짝 광대 쪽을 타듯이 이쯤에 하시더라고요. 약간 너무 앞볼 말고 좀 광대 쪽에 가깝도록 그냥 색감만 얹어줄 거예요. 음, 딱 요 정도로 살짝 뽀용뽀용한 느낌만 살짝 들도록. 그리고 진짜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제 속눈썹을 해줄 거예요, 여러분. 원래는 영지님도 살짝 좀 풍성한 볼륨감이 좀 있는 그런 속눈썹을 사용하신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래도 약간 가닥 속눈썹처럼 자연스러운 걸 사용하시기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 속눈썹을 일 차적으로 한번 찝어주긴 할게요. 빡세게는 말고 그냥 한번 자연스럽게 걸리지만 않게. 오늘 제가 사용하는 속눈썹은 요거 더툴랩과 해림쌤 메이크업 아티스트님이 같이 콜라보하신 그 속눈썹을 저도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걸 붙여줄 거예요.
오늘 제발 한 방에 좀 성공해주기를 바라면서 해보자.
조금 각도를 세워야 얘가 좀 붙인 티가 나서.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헉, 잘한 것 같아. 속눈썹 붙이자마자 닮아졌어. 헉!
너무 잘 붙였어. 너무 잘 붙였. 이제 마스카라로 언더도 되게 중요해요. 언더를 되게 강조하시는 편이어가지고 일단은 저의 속눈썹과 이 인조 속눈썹을 한번 터치를 해주고 언더도 함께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이 속눈썹이 제일 중요해요. 내가 봤을 때 영지님 메이크업 중에서는 이 속눈썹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는 닮은 거? 어. 야, 국룰이에요. 언더 정도 갈게요. 약간 이렇게 세워서.
너무 잘했다. 진짜 너무 잘했다. 솔직히 이거 나 이거 좀 잘한 것 같아.
일단은 하이라이터를 평소에 그렇게 과하게 하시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영지님이. 은은하게 코끝? 그리고 콧대. 그리고 코끝은 좀 동그라면 좋겠어요. 조금 더. 그래서 좀 넓은 범위로 하이라이팅을 주고 여기 턱끝, 앞머리랑 볼따구는 하지 않을게요. 요렇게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립을 발라줄 겁니다. 약간 요런 칠리빛 레드 컬러에다가 조금 딥한 브라운 컬러를 좀 섞어줄 거예요. 그리고 영지님 립은 저처럼 도톰하고 조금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가로가 길어질 수 있는 듯한 포인트는 애초에 주면 안 되고 진짜 동그란 립 모양을 좀 강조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리고 입술산도 뚜렷하지 않고 그냥 스머징돼서 동그란 느낌으로. 그리고 이게 색감이 조금 입술에 올리니까 좀 쨍한 것 같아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조금 딥한 컬러를 중앙에다가 좀 음영감을 추가해줄게요. 약간 조금 더 딥하게. 여기에 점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에 저도 한 찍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영지님 커버 메이크업 끝! 짠! 여러분 닮았나요?
최대한 제 집에 있는 가장 힙한 귀걸이 가져오고 가장 힙한 옷 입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았는데
그래도 괜찮게 한 것 같아요? 좀 비슷하게 표정을 따라해볼까? 약간 조금 제가 최근에 또 머리도 이렇게 층도 많이 내고 앞머리도 이렇게 잘랐잖아요. 만약에 제가 앞머리도 그대로 길러져 있고 이렇게 층도 없었으면은 조금 더 영지님이 요즘에 하시는 약간 요런 이런 더듬이 머리 있잖아요. 이것도 할 수 있었었거든요.
그 느낌이 안 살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자냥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이제 마스크도 해제가 됐으니까 조금 더 예쁜 메이크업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